안녕하세요, 파크골프 사랑방입니다. 티박스를 보면 그냥 올라가시는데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티박스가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항시 홀컵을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살짝씩 빗나가 있습니다. 근데 뒤에서 바로 올라가셔 갖고 그냥 자기가 정해놓은 선이라고 생각하고 치시는데, 그렇게 하시지 말고 뒤에서 티박스를 한번 보실 때 이 방향이 어느 쪽으로 정해져 있는지 보신 다음에, 그리고 올라가면서 정면에서 내가 지난번에 홀컵과 같이 방향을 설정해서 일직선으로 생각을 하고 진행을 했듯이 들어가시면서 보면 이 앞에 홀이 파인 것이 있거나 아니면 여기에 글씨 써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 테두리 안에서. 그러면 공을 이렇게 방향을 맞춰서 여기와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지점에 세 점을 일직선으로 맞춘 다음에 어드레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하시면 특별하게 많이 벗어나지 않고 공을 똑바로 정타를 쳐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올라오십니다. 올라오셔서 내가 정해져 있는 것만 보셔요. 그렇게 하시면 이 매트 자체가 살짝씩 이렇게 틀어져 있습니다. 반드시 이 부분을 확인하고 올라가시면서 뒤에서 올라가실 때 일직선으로 맞추고 앞에 자기가 가상으로 찍어 놓은 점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잊어버리시는 순간 공은 방향이 바뀌어 버립니다. 감사합니다.